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립장애인종합복지관 재활체육교사 홍원표입니다. 대전광역시 지역장애인보건의료센터와 보건소 지역사회중심 재활사업팀, 대전광역시립장애인종합복지관이 준비한 2024년 장애인 재활체육 프로그램 첫 번째 스텝박스 운동입니다. 체조 및 스트레칭을 실시하겠습니다. 손목 발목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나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트레칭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뒤로 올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바꿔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첫 번째 스텝박스 운동은 스텝 검사입니다. 벽에 손을 대고 계단을 오르듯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균형을 잡는 것이 어렵지 않으시면 벽에 손을 떼고 옆구리에 손을 올린 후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지금부터 3분 동안 스텝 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스텝박스 두 번째 운동은 런지입니다. 벽에 손을 대고 양발을 올라갑니다. 왼발을 뒤로 빼주면서 그대로 밑으로 앉아줍니다. 다시 왼발을 올려주고 오른발을 뒤로 뺀 상태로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이때 무릎이 과도하게 앞으로 가지 않도록 그대로 앉아줍니다. 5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균형을 잡는 것이 어렵지 않으시면 벽에 손을 떼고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런지 동작 10개씩 총 3세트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텝박스 운동 세 번째, 카프 레이즈 운동입니다. 벽에 손을 대고 오른발은 앞꿈치만 올려놓고 왼발은 바닥에 둡니다. 오른발을 들면서 왼발을 동시에 밀어줍니다. 이때 오른쪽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심한 운동입니다. 두 발을 올려놓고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카프 레이즈는 오른발 10번, 왼발 10번, 총 3세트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리운동 실시하겠습니다. 손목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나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상으로 첫 번째 스텝박스 운동을 마치겠습니다.